기영경사, 낙엽이 흩날리고 있었습니다. 휴일의 햇살이 숲 사이로 스며들어 얼룩진 빛과 그림자를 만들어내고 있었죠. 보리수 아래에 편안한 표정으로 앉아 계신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깊은 법의를 설해주고 계셨습니다. 그날 젊은 왕자 보스니가가 경사문 앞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초조하고 혼란스러운 기색으로 들어서더니 부처님께 깊이 예를 올린 뒤 근심 가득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스승님, 제게는 오래전부터 풀리지 않는 의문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많은 현자들을 배웠지만 늘 만족스러운 답을 얻지 못했습니다. 오늘 감히 찾아왔으니 부디 저의 혼란을 풀어주십시오. 부처님께서는 보스니가를 자애로운 눈빛으로 바라보시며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왕자여, 무슨 의문인지 허심탄회하게 말해보시오. 보스니가는 깊은 숨을 내쉰 뒤 마음속 혼란을 털어놓았습니다. 제가 늘 궁금해온 건 바로 나는 과연 무엇인가 라는 것입니다. 나라고 부르는 이 존재가 진짜인지 아니면 허상인지 계속 고민해왔습니다. 어릴 적부터 저는 자아를 발전시키고 완성하고 지켜야 한다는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가만히 돌아보니 이 나라는 게 도무지 잡히지도 않고 확정할 수도 없었습니다. 몸이 나인지, 생각이 나인지, 감정이 나인지, 또 아니면 그 무엇인지. 이 의문이 저를 괴롭혀왔고 도저히 덮어둘 수가 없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의 말을 들으시고 고요하면서도 깊은 시선으로 제자들을 둘러보셨습니다. 모두들 호기심과 기대가 가득한 눈빛으로 왕자를 바라보고 있었죠. 이 문제는 비단 왕자만의 고민이 아니라 많은 수행자들의 가슴 속에도 맴도는 의문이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천천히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왕자가 제기한 이 질문은 아주 중요하오. 나의 본질이야말로 중생이 가장 깊이 미혹되어 있는 지점이며 동시에 깨달음으로 가는 핵심의 관문이기도 하오. 이제 내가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주리니 이것이 이해를 돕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이오. 사람들은 숨을 죽이고 부처님의 법문을 기다렸습니다. 옛날에 유타암이라는 젊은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 역시 나는 누구인가? 라는 물음에 사로잡혀 있었지요. 그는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나 세속적 부와 지위를 모두 가졌지만 마음속 공허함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참된 나를 찾기 위해 출가하여 여러 대가들을 찾아다녔습니다. 어떤 스승은 몸이 곧 나라 했고 또 다른 스승은 생각이 곧 나라 했으며 또 어떤 이는 영원히 변치 않는 영혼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유타암은 더욱 혼란에 빠졌고 결국 혼자 깊은 산중으로 들어가 칠 일 밤낮으로 좌선을 하며 해답을 찾지 못하면 나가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러던 일곱째 날 새벽, 갑작스러운 산사태가 일어나 그를 동굴 안에 매몰시켜 버렸습니다. 동굴 안은 칠흑 같았고 유타암은 몸이 바위에 깔려 꼼짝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오직 한쪽 팔만이 겨우 움직였죠. 극심한 통증에 정신이 아득해졌지만 살아야겠다는 본능 덕에 의식은 또렷하게 유지되었습니다. 바로 그 절체절명의 순간, 그는 이렇게 떠올렸습니다. 만약 몸이 곧 나라면 이 몸이 부서질 때 나도 사라져야 하지 않는가? 그런데 몸이 거의 망가져 가는데도 나는 여전히 생각하고 지켜보고 있지 않은가? 그 순간 다시 떠올랐습니다. 그렇다면 생각이 곧 나인가? 하지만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생각이 사라지면 나는 또 어디로 가는 것인가? 또 영원한 영혼이 진짜라면 왜 몸의 상태에 따라 달라지는가? 그리고 나서 마치 구름이 걷히듯 맑은 통찰이 찾아왔습니다. 결국 나는 몸도 아니고 생각도 아니며 어떤 영원 불변의 혼도 아니다. 그냥 색수상행식이라는 다섯 요소가 잠시 결합해 나타난 하나의 환영일 뿐이다. 햇살 아래의 신기루처럼 실제처럼 보이지만 본질적으로 텅 빈 것이다. 그러자 동굴 밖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산사태 소리를 듣고 달려온 나무꾼들이었지요. 그들은 무너진 동굴 입구를 발견하고 유타암을 구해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구출된 그의 얼굴에는 평온한 미소가 떠올라 있었습니다. 나무꾼들은 어찌 이리 태연할 수 있느냐고 물었고 유타암은 단 한마디로 대답했습니다. 나는 나를 찾았소. 아니, 내가 없음을 찾았소. 부처님께서 이야기를 마치자 기영경사하는 고요에 휩싸였습니다. 모두들 깊은 생각에 빠진 듯했고 특히 보스니가 왕자는 이 이야기를 곱씹느라 미간을 잔뜩 찌푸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아난 존자가 자리에서 일어나 공손하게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유타암의 이야기가 매우 인상 깊습니다. 하지만 제게도 의문이 하나 있습니다. 만약 나가 그저 오온의 집합이라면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체험하는 존재는 누구이며 고통과 즐거움을 느끼는 것은 누구입니까? 또 누가 윤회를 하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 띤 채 아난을 바라보셨습니다. 아난이여, 참으로 중요한 질문이요. 이것이야말로 중생이 가장 이해하기 어려워하는 대목이기도 하오. 내가 거꾸로 그대에게 물어보리다. 강물이 흐른다고 할 때 그 흐름 속에 영원히 변하지 않는 강이라는 게 실제로 있는 것인가? 아니면 우리가 강이라 부르는 것은 끊임없이 흘러가는 물의 과정일 뿐인가? 아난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세존, 강이라 부르는 것이 사실상 물이 끊임없이 움직이는 과정일 뿐 변하지 않는 강이라는 실체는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렇소. 우리가 내가 체험한다, 내가 느낀다, 내가 윤회한다고 할 때도 마찬가지요. 사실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변해가는 오온의 흐름일 뿐, 그 안에 영원히 머무는 나라는 고정된 실체는 없소. 강물처럼 이어지고 변하며 결코 고정되어 있지 않은 것이오. 그러자 가사 존자가 일어나 여주었습니다. 세존, 만약 진정한 나가 없다면 왜 중생은 그렇게까지 나에 집착하게 되는 것입니까? 이 집착은 대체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가사를 따뜻하게 바라보시며 답하셨습니다. 가사여, 그것이 바로 무명 때문이요. 마치 어둠 속에서 밧줄을 보고 뱀으로 착각하는 것처럼 중생은 무명으로 인해 오온의 결합을 실제 나라고 오인합니다. 그 착각에서 탐욕과 분노, 어리석음 등의 번뇌가 생겨나고 그로 인해 중생은 윤회의 고통 속을 헤매게 되는 것이요. 보스니가 왕자는 계속해서 부처님의 말씀을 집중해서 듣고 있었습니다. 결국 더 참지 못하고 다시 물었습니다. 세존, 말씀을 들으니 나가 허상이라는 걸 조금은 알 것도 같습니다. 그러나 그러면 오히려 더 혼란스럽습니다. 내가 없다면 우리가 왜 수행을 해야 하며 도대체 누가 수행을 한단 말입니까? 수행의 목적은 무엇이고요? 부처님께서는 그를 지그시 바라보시며 깊은 지혜가 깃든 눈빛으로 답하셨습니다. 왕자여, 아주 중요한 질문이요. 수행이란 더 나은 나를 만들기 위한 일이 아니라 나라는 허상을 꿰뚫어보고 그로부터 오는 고통을 초월하기 위한 길이요. 그리고 누가 수행하는가? 나는 바로 그 물음이야말로 수행이 해결하려는 핵심 문제이지요. 고정된 나가 수행하는 것이 아님을 진정으로 깨닫는 순간 비로소 수행은 시작됩니다. 보스니가는 조금 알 듯하면서도 여전히 표정이 편치 않아 보였습니다.
세존, 그럼 정말 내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세상에서 하는 모든 노력과 추구, 그리고 감정마저도 전부 헛것이란 말입니까? 그렇다면 인생의 의미는 무엇이 됩니까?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왕자여, 무아를 깨닫는다고 해서 삶의 가치와 의미가 부정되는 것은 아니요. 오히려 좁은 자아중심에서 벗어나 온 우주 만물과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보게 되지요. 이를테면 바다의 파도를 떠올려 보시오. 각각의 물결은 서로 다른 모습과 아름다움을 지니지만 어떤 물결도 바다를 떠나서는 존재할 수 없소. 마찬가지로 나를 초월함으로써 더 넓은 마음으로 사랑하고 행동하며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오. 한쪽에 앉아있던 어린 사미 라후라가 이 말을 듣더니 갑자기 일어서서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도 뭔가 조금 이해가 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마치 거울 속 모습 같은 느낌입니다. 거울을 보면 사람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거울 안에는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저 안에 있는 건 빛과 거울, 그리고 그 앞에 서 있는 존재에 의해 생기는 그림자 같은 것이지요. 부처님께서는 흐뭇하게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라후라여, 좋은 비유로다. 거울 속 형상은 거울과 빛, 그리고 반영되는 물체가 있어야 나타나듯 나 역시 오온과 여러 인연이 잠시 모여 나타나는 것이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실체가 아니요. 오직 인연으로 연결된 관계망일 뿐이니라. 이때 보스니가 왕자의 눈빛에 잠깐 깨달음의 빛이 비쳤지만 곧 다시 혼란이 뒤섞인 표정이 되었습니다. 스승님, 말씀하신 이치를 머리로는 이해하는 것 같지만 일상 속에서는 여전히 내가 느끼고 내가 경험한다는 감각이 너무도 생생합니다. 어떻게 해야 무아를 진정으로 체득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그를 깊이 바라보며 조용히 답하셨습니다. 왕자여, 무아를 체득하려면 단순한 이해를 넘어 꾸준한 관찰과 수행이 필요하오. 이제 그 오온을 관찰하는 법을 자세히 설명해 주리다. 이것이 무아의 경지로 가는 지름길이 될 것이오. 그렇게 부처님은 대중에게 자세한 가르침을 이어나가셨습니다. 중생이 나에 집착하는 이유는 오온을 나 혹은 내 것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이요. 오온이란 색, 수, 상, 행, 식 다섯 가지를 말하는데 색은 우리의 물질적 몸이고 수는 느낌과 감정, 상은 생각과 개념, 행은 의지와 행동, 식은 의식과 알아차림이요. 이를 하나씩 관찰해 봅시다.
먼저 색, 곧 몸을 살펴보시오. 피부, 근육, 뼈, 내장. 그중 어느 것도 나라고 할 수 없소. 몸이 곧 나라면 팔 한쪽을 잃거나 머리카락이 백발이 될 때 나는 줄어들거나 변해야 하지 않겠소? 몸은 아기에서 노인으로 끊임없이 변하니 이렇게 무상한 것을 어떻게 영원한 나라고 부를 수 있겠소? 다음으로 수, 곧 감정을 살펴보시오. 즐거움, 괴로움, 혹은 그 사이의 평온감. 이 감정 또한 시시때때로 변하오. 기쁨이 곧 슬픔으로, 슬픔이 곧 담담함으로 바뀌지 않소? 이렇게 덧없는 감정이 어찌 고정된 나라 할 수 있겠소? 셋째로 상, 곧 생각과 개념을 살펴보시오. 어떤 생각은 막 떠오르자마자 사라지고 또 다음 생각이 밀려오며 정신없이 이어지지 않소? 우리는 이 생각의 흐름을 통제하기도 쉽지 않소. 이토록 무상한 생각이 과연 나일 수 있겠소? 넷째로 행, 곧 의지와 행위를 살펴보시오. 오늘은 이걸 하고 싶다가 내일은 또 저걸 하고 싶어지기도 하며 환경과 마음 상태에 따라 우리의 의지가 계속 바뀌지 않소? 이런 끊임없는 변화 속에서 무엇을 나라 할 수 있겠소? 마지막으로 식, 곧 의식과 알아차림을 살펴보시오. 의식이란 감각기관과 대상이 만나야 생겨납니다. 또 깊이 잠이 들면 의식이 사라진 듯하다가 깨어나면 다시 생겨나지요. 이 역시 일정하게 고정된 게 아니라 일어나고 사라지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이런 의식이 어찌 변치 않는 나가 되겠소? 이처럼 오온 어느 것도 나가 아니며 오온을 전부 합쳐도 그것이 곧 나가 되지는 않소. 나가 오온 안에 있는 것도 오온 밖에 있는 것도 아니요. 그렇다면 정말 나라는 실체가 있는지 깊이 보아야 하오. 부처님께서는 손에 들고 있던 나뭇잎을 내려놓으시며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오온이 지닌 허망함을 다섯 가지 비유로 들어보겠소. 몸인 색은 톱밥 같아서 겉보기엔 단단해 보여도 금방 부서지고, 감정인 수는 물거품처럼 생겼다 사라지며, 생각인 상은 멀리서 보면 물처럼 보이는 아지랑이 같고, 의지인 행은 파고들면 텅 빈 파초 잎 같으며, 의식인 식은 환술처럼 사람을 미혹시키되 그 본체를 잡을 수 없는 것이오. 보스니가 왕자는 그 말을 듣고 문득 환한 빛이 스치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외쳤습니다. 세존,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나는 고정된 존재가 아니라 하나의 흐름이군요. 내가 존재한다기보다는 내가 경험되고 있다고 해야 할까요? 나는 어떤 독립된 주체가 아니라 서로 얽히고 의지하는 인연의 그물망이라고 할 수 있겠군요. 마치 강물을 한 줄로 보지만 사실은 수없이 많은 물방울이 끊임없이 흘러가며 단 한순간도 같은 모습이 없는 것처럼요. 부처님께서는 흐뭇하게 미소 지으셨습니다. 아, 훌륭하오, 왕자여. 그대가 무아의 핵심을 건드렸소. 나라는 것은 마치 강물과 같아 끊임없이 생멸하며 구름처럼 잡히지 않는 것이오. 이것을 진정으로 깨닫게 되면 집착이 줄어들고 그에 따라 고통도 덜어지지요. 그러자 아난이 다시 질문했습니다. 세존, 무아를 깨닫고 나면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는 어떻게 이를 실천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아난이여, 무아를 깨달았다면 먼저 나라는 집착을 내려놓아야 하오. 허상인 나를 지키고 만족시키며 증명하려는 일에 더 이상 휘둘리지 않는 것이오. 다음으로 모든 중생이 서로 의지하고 연결되어 있음을 알기에 참된 자비심을 길러야 하오. 마지막으로 늘 바른 마음 챙김을 실천하여 매 순간 오온이 생멸하는 과정을 관찰하고 그 허상을 꿰뚫어 보아야 하오. 그러자 가사존자가 물었습니다. 세존, 어떤 이들은 무아를 깨달으면 인생에 대한 의욕을 잃어버리고 소극적으로 변한다고도 합니다. 정말 그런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가사여, 그와는 정반대이요. 무아를 아는 것은 결코 허무주의가 아니요. 오히려 거짓된 나를 지키기 위해 전전긍긍하지 않아도 되니 더 진실하고 용기 있게 그리고 자비롭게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요. 보스니가 왕자는 부처님의 법문에 큰 울림을 느끼면서도 마지막으로 궁금한 점을 내놓았습니다. 세존, 그렇다면 정말 내가 없다면 누가 업을 짓고 누가 윤회를 받는 것입니까? 대체 윤회를 겪는 주체가 누구란 말입니까? 부처님께서는 다시금 평온하고 깊은 눈길로 그를 바라보시며 답하셨습니다. 왕자여, 이는 매우 심오한 질문이요. 윤회란 고정된 실체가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는 일이 아니라 인과가 끊임없이 이어지는 과정이요. 마치 한 촛불이 다른 촛불을 붙여서 불꽃이 이어지는 것과 같지요. 불꽃이 이어지지만 이전 불꽃과 완전히 같은 불꽃도 아무 관계없는 불꽃도 아닙니다. 전생의 업력은 씨앗이 되어 적절한 조건에서 다음 생의 오온을 이룹니다. 그 안에 영원불변한 나는 없지만 인연과 업이 이어져 가는 것이지요. 이 말을 듣자 보스니가 왕자는 마치 꿈에서 깨어난 듯한 표정이 되었습니다. 그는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드렸습니다. 세존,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그토록 찾았던 나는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다는 사실을요. 그런데 저는 그 환영에 집착하여 괴로워하고 그것을 지키고 증명하려 애쓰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환영의 허상을 보았으니 더 이상 그것에 얽매이지 않을 자유를 얻게 된 듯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애로운 시선으로 보스니가를 바라보시며 아주 짧게 세 글자를 전하셨습니다. 무아관. 그 세 글자는 강렬한 빛처럼 모두의 마음속을 밝히는 언어가 되었습니다. 보스니가 왕자는 한순간에 마음이 탁 트이는 듯한 해방감을 느꼈고 오래 짊어지고 있던 무거운 짐이 벗겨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런 그의 변화를 보며 고개를 끄덕이시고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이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아관은 해탈로 가는 결정적 열쇠요. 몸과 마음을 관찰해 볼 때 고정된 나를 찾을 수 없음을 깨닫게 되면 자연스레 집착이 줄고 그로 인한 고통도 줄어듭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닌 몸소 수행해야 체득되는 진리이기도 하오. 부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무아의 지혜는 결코 현상 세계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요. 다만 그 실체를 똑바로 보는 것이요. 마치 무지개가 빛의 굴절로 생긴 현상임을 알면서도 우리는 여전히 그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지 않소. 이처럼 나가 환영임을 알면서도 우리는 여전히 일하고 사랑하고 살아갈 수 있소. 다만 나를 절대화하고 집착하는 올가미에 걸리지 않을 뿐이요. 기억하시오. 무아란 허무가 아니라 관계를 깨닫는 것이요. 부정이 아니라 초월이며 소극적 태도가 아니라 자유로운 태도입니다. 무아를 참으로 터득할 때 우리는 전에 없던 평온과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어. 보스니가 왕자는 부처님께 깊이 예를 갖추고 말했습니다. 세존, 제 마음속 어둠을 밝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저는 무아관을 열심히 닦아 그 허상에 사로잡히지 않는 자유를 진정으로 얻고 싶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런 왕자와 대중을 따뜻하게 바라보시며 결론을 맺으셨습니다.
결국 나라는 문제가 모든 번뇌의 뿌리이자 해탈로 가는 문턱이기도 하오. 일상에서 번뇌나 괴로움 또는 집착이 생긴다면 바로 물어보시오. 괴로워하는 내가 도대체 어디에 있는가? 집착하는 그 나는 정말 실체가 있는가? 이러한 관찰을 통해 나가 허상임을 점차 깨닫게 되면 마음은 편안과 자유를 찾게 될 것이오. 모두가 무아의 지혜를 깨닫고 나의 굴레를 벗어나 진정한 해탈과 평온을 얻길 바라오. 부처님의 마지막 말씀이 끝나자 기영경사 안은 한층 더 포근하고 화목한 기운으로 가득 찼습니다. 보스니가 왕자는 새롭게 얻은 깨달음을 안고 기영경사를 떠났으며 그곳에 함께 있던 수많은 제자들도 저마다 생각에 잠긴 채 무아관 수행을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일상에서도 흔히 내가 어떻다, 내 것, 내 감정에 사로잡혀 괴로움을 느끼곤 합니다. 남들 시선을 의식하고 욕망을 채우려 애쓰며 내 가치를 입증하려고 애쓰다가 지쳐버리기도 하지요. 그러나 잠시 멈춰 이 내가 정말 실재하는가 하고 살펴보면 그 나라는 것은 잡히지 않고 끊임없이 변하는 무언가일 뿐임을 알게 됩니다. 결국 나라는 환영을 놓아버릴 때 우리는 진정한 마음의 평온과 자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무아관은 허황된 이론이 아니라 삶을 더욱 충만하게 만들고 지혜롭게 살아가도록 이끄는 실천적 지침입니다. 더 많이 소유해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내려놓음으로써 자유로워지는 것이지요. 욕망을 충족해야 편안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를 볼 줄 알아야 오히려 편안해지는 것이고요. 지식을 더 쌓아야 현명해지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실상을 꿰뚫어봐야 진정한 통찰이 생깁니다. 나라는 허상을 덜어낼수록 우리는 더 자유롭고 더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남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도울 수 있는 여유가 생기고 눈앞에 펼쳐진 삶을 더 풍요롭고 지혜롭게 누릴 수 있지요. 보스니가 왕자가 보여준 용기와 결단력처럼 우리도 나는 누구인가? 라는 근본 물음에 부딪혀보고 그 답을 찾아가는 길에 무아관이라는 등불을 삼을 수 있을 것입니다. 무아관. 이 세 글자는 분명 우리를 해탈로 이끄는 밝은 등불이 되어 줄 것입니다.